명태균 이자가 궁지에 몰리자 드디어 윤석열과 김건희를 협박하기 시작합니다. 나 건들면 당신들 한 달 이내로 탄핵이야. 자신 있으면 한번 해봐 이런 내용인데,
채널A 취재진이 이틀에 걸쳐 동행 취재한 명 씨는 검찰 조사를 받게 되면 잡아넣을 건지 말 건지 한 달이면 하야하고 탄핵일 텐데 감당되겠나라고 검사에게 묻겠다고 했습니다. 감당되면 하라고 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자, 기가 막히네요. 이게 나라입니까? 대통령이 협박을 당해요. 영부인이 협박을 당합니다. 검사에게 잡아넣을 건지 내가 물어볼 거야. 한 달이면 윤석열, 김건희 하야하고 탄핵이고 감당되겠어 너희들 내가 물어볼 거야. 감당되면은 나 너희들 한번 해봐. 할 테면 해봐 이거죠. 이건 나라도 아니에요. 나 휴대폰 6개월마다 전화기 바꿔. 다른 텔레그램은 다른 전화기에 또 있어. 뭐 이런 내용이에요. 나 불법 증거 다 가지고 있어. 윤석열, 김건희 언제든지 내 맘대로 하야시킬 수 있고 탄핵시킬 수 있어요. 까면 너희들 다 죽어. 계속해서 지금 명태균이 계속해서 까고 있어요. 계속 까니까 이 강혜경 씨도 같이 지금 막 까고 있습니다. 스픽스 나와서 막 다 폭로했죠. 1시간 반 동안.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서로 경쟁적으로 서로 자기 주장을 하면서 까고 있습니다. 대통령 취임식에 참석한 명태균의 모습, VIP석에 초대를 받았어요. 김건희가 초청을 했죠. 자, 관련 영상.
국민의힘 김영선 전 의원 최측근으로 알려진 명태균 씨는 MBC와의 통화에서 대선을 앞두고 윤석열 대통령의 자택에 수시로 드나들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자, 아크로비스타에도 수시로 방문을 해서 여러 상의들을 했답니다.
국민의힘 김영선 전 의원 최측근으로 알려진 명태균 씨는 MBC와의 통화에서 대선을 앞두고 윤석열 대통령의 자택에 수시로 드나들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럼 어디서 보겠냐고 반문하며 매우 자주 들렀다는 취지로 답했습니다.
그럼 뭐 커피숍에서 보겠어요? 대로변에서 보겠어요? 저도 기억이 안 나요. 그 뭐 우리 집에 우편 택배 배달하시면 뭐 수시로 오잖아.
<laughs> 그게 무슨 내용이에요? 택배 배달하시는 분 수시로 온대. 선물 온다는 얘기 아닌가요? 대통령실에서 여러 대통령실 선물들. 아크로비스타에서 봤다는 얘기예요.
택배 배달하시면 뭐 수시로 오잖아.
수시로 봐서 하도 많이 봐서 기억도 안 난대.
최재형 전 감사원장을 새 정부 첫 국무총리로 임명하라고 조언했다며
미쳤어요. 국무총리 임명도 명태균이 조언을 했답니다. 얼마나 이 권세가 대단했습니까? 자, 대단하죠. 국무총리 임명까지도 조언할 정도의 파워 있는.
빠른 부처 장악을 위해서였다고 설명했습니다.
감사원장으로 파악하고 그 문제점을 제일 잘 알고 있는 사람인데 그러면 그 대통령이 되시면 각 부처를 빨리 장악을 해야 되는데 그 길을 아는 자가 안내하는 거 아니에요?
또 다른 언론과의 인터뷰에선 자신이 지난 대선 여권 후보 단일화를 성공시켰다며 자신을 인수위로 들어오라고 안 했겠냐.
대단하다.
여권 후보 안철수 후보와 윤석열 후보 단일화도 내가 성공시켰다. 나를 인수위에 들어오라고 안 했겠냐. 누가? 김건희가 했다고 그럽니다.
결정권자, 즉 대통령이 오라고 했을 것이라고도 주장했습니다.
대통령.
자기 말은 모두 사실이라고도 강조했습니다.
내를 대통령실에서 고발을 해야죠. 허위면.
나를 고발하시라. 자신 있다. 나는 거짓말 안 한다. 허위면 나를 고발하면 될 거 아니냐 이겁니다. 그만큼 자신 있다는 얘기죠. 김건희가 인수위 제안했다. 채널 A와의 인터뷰에서 이런 내용도 얘기를 했어요. 김건희가 인수위에 돌아와라. 빨리 오시라 하니까 인수위에 빨리 오십시오. 명태균 선생님 빨리 오세요 이겁니다. 나는 다 키워 납품하는 사람이다. 다 가공할 사람이 많다. <laughs> 나는 뒤에서 비선 실세로 활동을 하겠다. 앞으로 나서면 감시를 받아야 된다. 야, 이런 또 명태균의 텔레그램 캡처본을 기자한테 공개를 하는데 엘리자베스 여왕 2세가 장례식 때 참석하지 않으려 했던 이유는 명태균의 조언 때문에 그렇다. 천공후에 명태균이 있고 이런 소문이 있다고 합니다. 라는 텔레그램 메시지를 보내니까 책임 소재 분명히 해서 엄벌하십시오 라고 조언을 합니다. 명태균의 조언, 명태균 선생님의 조언 때문에 이렇게 썼겠죠. 각색을 했겠죠. 이건 평소에 선생님, 스승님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관련 영상.
명태균 씨는 검찰 조사를 받게 되면 잡아 넣을 건지 말 건지 한 달이면 하야하고 탄핵일 텐데 감당되겠냐라고 검사에게 묻겠다며 감당되면 하라고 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명 씨가 윤석열 대통령의 하야나 탄핵 가능성까지 언급한 것은 자신이 윤 대통령 부부의 큰 약점을 쥐고 있어 검찰이 쉽사리 조사하거나
윤 대통령 부부의 큰 약점을 쥐고 있답니다. 탄핵시킬 만한. 아, 이게 나랍니까? 당연히 검찰 수사해야 되고 특검해야 돼요.
명태균 씨는 검찰 조사를 받게 명 씨는 MBC와의 통화에서도 윤 대통령 부부와의 인연에 대한 주장 등 자신의 말은 모두 사실이라며 허위면 대통령실에서 고발하면 될 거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특검해야 됩니다, 이거. 고발하라. 자신 있다, 나는. 나는 자신 있으니까 너희들 고발해라 이겁니다. 또 국감장에서, 국정감사에서 이게 이제 최대의 논란거리입니다. 관련 영상 볼게요.
할 때마다 나한테 좀 이야기를 해줘요. 맨날 윤석열한테 보고해줘야 돼.
보세요. 대선 기계 때 특히 또 깜깜이 기간에를 포함해서 26차례를 3억 6천 비용을 들여서 여론조사를 해줬다는 거예요. 그런데
할 때마다 나한테 좀 이야기를 해줘요. 맨날 윤석열한테 보고해줘야 돼.
맨날 윤석열한테 보고해줘야 돼. 26차례의 여론조사를 불법적으로 돌린 거예요, 보니까. 그것을 보고해야 되니까 맨날 보고해달라는 얘기입니다. 그 비용이 3억 6천만 원 들었대요. 3억 6천만 원.
보세요. 대선 기계 때 특히 또 깜깜이 기간에를 포함해서 26차례를 3억 6천 비용을 들여서 여론조사를 해줬다는 거예요. 그런데 국민의힘 대선 회계장부에는 이 명목이 없습니다. 불법이죠.
그러니까 불법이죠.
그래서 3억 6천을 달라고 비용을 추계를 했다는 얘기를 어제 강혜경 씨가 스픽스에서 폭로했습니다. 들어주시죠.
돈 받아올게 해서 끝날 시점에 3월 거의 한 20일경에 그 내역서를 만든 거를 가지고 서울로 올라가셨어요. 네. 돈 받아올게 하고.
명태균 씨가?
네.
자, 그 내역서의 금액이 얼마였습니까?
3억 6천 정도 됩니다.
3억 6천 정도 되는 대선 기간에 윤석열 대통령을 위해서 여론조사했는데 비공개 여론조사 3,000샘플을 자, 26회 정도 조사를 한 걸로 제 취재에서는 나왔고요.
네.
그 돈이 한 3억 6천 정도 되니까 받으러 가겠다라고 해서 청구서를 만들어 달라고 했다는 거죠.
네, 네.
그 청구서 만들어 드렸죠. 그 청구서 지금 예,
주려고 한다라고 했었고, 네, 이제 받아올게 해서 청구서를 만들어서
돈을 받아왔습니까? 못 받아왔습니까?
못 받아왔습니다. 연락도 없었고 갑자기 이제 의창구에 보궐선거가 생기니 의창구로 가야 된다. 부랴부랴 선거 준비도 안 되는 상태에서 의창구로 저희가 투입이 돼서 선거 진행을 했고 선거를 치렀습니다.
자, 3억 6천만 원을 받으러 서울 가는데 돈은 안 받아오고 공천을 받아온 거야. 김영선 공천을. 돈 대신 공천을 줬다니까요. 공천 장사를 한 거죠. 누가? 윤석열, 김건희가. 이게 사실이면은 큰일 날 얘기죠. 이거 탄핵될 얘기죠. 이거 다 불법 선거 여론조사에다가 또 공천 거래까지 대통령 부부가 했다라고 한다면 정말로 이거 심각한 문제 아닙니까? 끝장난 거야 이거. 이거 대통령실 해체해야 됩니다. 이거 완전히. 이게 사실이면은 경천 동지할 일이다. 얘기죠.
다음 거요.
현재 국민의힘의 책임 당원입니다. 국민의힘 이렇게 자꾸 나라 망쳐서는 안 되고요. 진실은 정말 진실 밝혀야 되고 권력에 있는 사람들 언제든지 약한 사람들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습니다. 꼭 진실 밝혀질 수 있도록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당당하게 맞서 싸우겠습니다.
네, 1분간 더 넣으시죠. 자,
국힘 당원이네 보니까 이분이.
저는 사실로 보입니다. 이거 1시간 반 내가 제가 다 봤습니다. 근데 김영선 씨 회계 책임자였고 미래한국연구소에서도 명태균 씨랑 같이 일했던 사람이에요. 세 사람이 지금 소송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도 사기 횡령죄로 김영선 의원이 고소를 했대요. 그래서 자기도 어쩔 수 없이 지금 나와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진실로 보여요. 소장님.
내부자 폭로라서 더 무서운 거죠. 내부자 폭로는 거의 정확합니다. 거짓말할 동인이 없잖아요, 이분이. 그래서 이번에 제대로 걸렸습니다. 이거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되고 특검까지 해야 될 사안으로 보이고 윤석열, 김건희 하루속히 몰아내야 됩니다. 쫓아내야 돼요. 이거 나라가 아닙니다. 꼴이 아니에요. 이거 완전히 부정부패한 후진국들 아닙니까?